보여주나?
유종의 미 못 거둘 것 같은데요.
보여주나?
사, 아,
사, 사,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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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하나만 더.
어.
아니 진짜 아니 이렇게 똥챔일 수가.
자, 저희가 방제 유종의 미를 아십니까로 적어놨었죠? 또 이게 모하G 라이브 조금 관심 있게 봐주신 분들은 또 야따님 방송을 통해서 아셨겠지만은 이제 저희가 오늘이 저희 둘이 하는 게 마지막이고 이제 모하G 라이브의 아예 마지막은 이제 목요일 날 와와군의
예, 그쵸. 제 솔방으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듯이 오늘이 이제 마지막 방송이에요. 예.
유종의 미의 어원이 뭔가 그걸 얘기하면서 빌드업을 하려고 했는데 아무도 설명해주지 않았어요.
<laughs> 예, 예. 그쵸. 아, 진짜 그게 왜 나무위키 같은데 안 나와 있는지 모르겠는데.
우리도 왜 망하는지 잘 모르잖아요. 저희 방송이랑 똑같네요.
<laughs> 아, 근데 레넥톤 정글을 하신다고요?
장난이긴 한데. 아하.
예. 그럼 레넥톤 정글 하시고 제가 이렐리아 같은 거 할게요. 어때요?
아니요, 아니요.
이렐 돼요?
예, 보여드립니다.
신격전이라서 그냥 레넥톤 해주세요.
예, 보여드립니다.
이렐이 돼요? 그 피지컬 챔인데?
예, 예. 아, 보여드립니다. 이렐리아.
아니, 제발 제가 그냥 레넥 안 할게요.
아, 조용하시고 레넥톤 정글 하시고 제가 이렐리아 할게요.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예.
저분 원래 top user 아니에요?
예, 맞아요.
top 가고 본인이 미드 가면 안 돼요?
아, 미드 이렐?
예.
오, 그것도 나쁘지 않아요.
이렐킹 느낌으로다가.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레넥톤 해주세요.
어쨌든 이렐리아 할 거니까.
아니 왜 와곽이 못 믿으세요?
아이, 제가 본 게 있으니까.
예?
<laughs>
근데 게이드. 평, 평.
아, 아니, 네, 아니, 스턴이 좀 기네요.
내 눈!
예.
아.
그 바텀이에요.
예.
어? 이거는 좀,
빨리.
이거, 잡겠는데?
근데 뒤에 뭐 있어요?
스카너. 전멸, 전멸!
아니, 근데 스카너가 너무 빠른데? <clears throat> 아니, W 쓸라 했는데.
아니, 왜 응수 맞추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저는?
아니, 근데 응수를.
일부러 W 안 쓰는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피오라 핵심 응수인 거 알아요, 몰라요?
<clears throat>
아, 이거 심파만 나오면 아예 라인전 성립 안 될 것 같은데.
그쵸.
어차피 쟤 이제 마나 없어서 이거 밀고 집 가면 되겠다. 그렇지. 잡았다.
아니, 두 분 때문에 너무 뺏기는 건
나이스. 죽지마! 아! 궁. 아술 궁 밀어. 그렇지.
나이스.
또 강타 없긴 해요.
나이스.
좋아요.
빨리 저녁 먹어, 저녁 먹어. 아, 그거
오오오오.
어?
오.
어?
도망.
야!
짜! 나이스. 아.
죽여줘.
아이 진짜 이 사람 뭐해?
아니야, 다 죽었다.
<laughs>
아, 그거 카서스 솔직히 거의 1tier임.
예, 왜요? 왜요? 아, 카서스 좋은 거 아니에요?
예. 아니, 케넨이 진짜 진짜 꿀잼인 게 이거 눈덩이 들고 맞춘 다음에
예.
눈덩이 전멸, 눈덩이 전멸.
들어가서 궁 5인궁 지지지직 하면은 그나마 유튜브 세탁 가능해요.
어허.
아까 전판. 무조건 어수.
이거 뭐 들어야 돼요?
어수.
아니, 아니 뭐야, 스펠도 개똥 같은 거 들었네.
아니 뭔 힐, 와 진짜 패작이다 패작.
잠깐만, 너 뭐 들었어?
유체화 힐.
너 눈덩이 안 들었어?
예.
아!
아, 이래서 제가 카서스 한다 하지 않았습니까?
카서스도 눈덩이에요.
가자, 가자.
이
야! 질리언이다. 나이스.
궁 노딜이었던 것 같은데?
또 도망쳐.
궁딜 아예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아이.
두근두근.
잠깐, 벨트가 있어?
유종의 미, 유종의 미 못 거둘 것 같은데요.
보여주나? 보여주나?
사! 아!
사, 사, 탁, 탁, 탁. 하나, 하나만 더.
아니 진짜, 아니 이렇게 똥챔일 수가. 예, 오늘로써 이제 화요일 운수 좋은 날이랑 니타북탑은 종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주에 목요일에 마지막 방송이 있을 예정이고요. 모하G 채널에서는. 그리고 저희는 이제 다시 각자 자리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각자 자리에서 또 개인 방송도 하고 그러니까 여전히 사랑 많이 해주시고요.
그렇습니다.
그래도 그동안 많이 부족했지만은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은 목요일날 봬요.
예, 목요일날 뵙시다. 안녕.
바이.